모두 지식 쇼! 음, 맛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지식쇼! 아는 것도 많고 말도 많은 저는 펭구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세상에서 제일 빠른 동물이 누군지 알고 있나요? 어, 물론 저는 아닙니다. 아휴, 가려워. 잠깐만요. <laughs> 오늘 그럼 우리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저기 거북이가 열심히 집에 가고 있습니다만 시속 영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화이팅! 그리고 옆에 앞질러가는 친구 생쥐가 있습니다. 생쥐는 시속 십삼 킬로미터. 그걸 앞질러가는 닭이 십오 킬로미터군요. 이때 우리 친구 모모가 등장했습니다. 사람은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로 뛴다고 하는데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속도를 올려볼까요? 뒤에서 고양이가 시속 사십팔 킬로미터로 앞질러갑니다. 정말 날쌔군요. 생선을 먹으러 가는 걸까요? 저도 펭귄이니까 생선 참 좋아하는데요. 어? 어? 어, 타조가 쉬고 있습니다. 정말 못생겼네요. 약 올려주고 도망갑니다. <laughs> 기린이 나타났습니다. 다리도 길고 목도 기네요. 시속 오십이 킬로미터로 앞질러 갑니다. 아? 아까 약 올린 타조가 쫓아옵니다. 아유, 화가 많이 난 것 같은데요. 시속 육십오 킬로미터. 이거 따라잡히겠는데요. 도망가세요, 모모. 잡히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오, 예쁜 암컷을 따라갔군요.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착하게 살아야겠죠? 저기 뭔가 큰 게 오는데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모모 큰일 났네요. 빨리 도망치세요. 오늘 사자가 배가 안 고프길 바라봅니다. 이때 나타났습니다. 치타 백이십 킬로미터. 지상에서 제일 빠른 동물입니다. 하지만 지구력이 부족해서 삼십 초 정도만 이 속도를 유지할 수가 있죠. 지상에 치타가 있다면 하늘엔 군함조가 있습니다. 시속 사백 킬로미터. 비행기가 부럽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친구가 바로 세상에서 가장 빠른 동물입니다. 어떻습니까? 궁금증이 풀렸나요? 다음에 또 여러분이 궁금해할 재밌는 지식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
모두 모두 쇼!